1년 전에 속이 울렁거려서 화장실 갔는데 갑자기 쓰러졌어요. 그래서 응급실 실려갔던 적이 있는데 병원에서는 뇌 검사, 심장 검사, 위장 검사 다 해보더니 이유를 모르겠다고 했어요. 그 후로 괜찮았는데 어제 매운 음식 맛보다가 또 갑자기 쓰러졌어요. 최근에 가슴에서 목까지 열감이 느껴지고 늘 머리가 아프긴 했지만 다른 이상은 못 느꼈거든요. 병원에서는 자율신경 문제인 것 같다고는 하고 신경안정제 처방만 해주더라고요. 자율신경에 문제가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속 울렁증이 생기면서 갑자기 쓰러지셨다니까 걱정이 많으셨겠습니다. 어제 또 재발하는 일까지 생기셨으니 얼마나 놀라셨을까 싶어요. 병원에서 자율신경 문제인 것 같다고 이야기는 들으셨지만 정확히 자율신경의 문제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정확한 진찰이 먼저 있어야 하고요. 또 몇 가지 검사도 더 받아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율신경 기능에 문제가 생기면 열감, 두통, 어지러움, 실신 등의 증상 외에도 춥거나 시린 감, 땀이 너무 많이 나거나 안 나거나 하는 거, 또 가슴 답답함, 심장 두근거림, 손발이 떨리거나 전신이 떨리는 느낌, 기력 저하, 심한 긴장, 불안감, 그리고 잦은 소화장애, 오랜 설사나 변비, 울렁거림, 체중감소, 불면, 수족 냉증 등의 아주 다양한 증상들이 동반됩니다. 전문가에게 정확한 진찰을 받으시고 자율신경 기능의 이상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할 것 같고요. 빠른 시일 내에 치료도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율신경실조증은 근본 원인을 잘 짚어서 차근차근 치료해 나가면 극복할 수 있는 병이니까 치료를 시작하세요. 한의에서는 교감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을 맞춰서 건강을 회복하도록 근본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